갑목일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 운세를 볼 텐데요. 모두 뜻하는 바 잘 이뤄나가시고 모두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일월달을 운세를 보겠습니다. 그동안 추진해온 일에 대해서 좀 더 실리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을 모색하게 됩니다. 어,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한 인간관계를 정리할 수 있고요. 업무의 정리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 뜻과 맞는 사람들과 함께, 어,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게 됩니다. 어, 그에 따른 새로운 임무를 실행하기도 합니다. 내가 의지하던 사람의 기운이 퇴색해지고 쇠약해집니다. 내가 여러모로 신경 쓰고 해야 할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상사나 부모님, 나의 스승, 나의 윗사람, 남편, 배우자, 어, 후원자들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여러모로, 어, 내가 주도적으로, 어, 해야 할 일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문서의 계약, 심의, 허가, 등기등록 관리 등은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부동산 취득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남녀 모두 무리하지 마시고 신경 쓸 일이 많기 때문에 건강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자분은 자녀에 대한 근심 걱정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자식에 대한 내조 문제, 또, 어, 뒷받침해줘야 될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전문직이나 할인업, 조직활동자는 무난할 수 있고요. 사업의 확장은 불리할 수 있습니다. 의식주의 확장보다 축소하거나 하던 일을 유지하는 형태로 하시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갑목일간 여러분들 모두 가정에 화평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몰일간 임인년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일, 예측하지 못했던 상황으로 정신적 스트레스나 중압감이 오기도 합니다.
빨리 대처해야 되는 일이 생기기도 하고요. 중요한 임무를 맡아서 해야 할 일들, 과중과로의 업무, 야간 업무나 파견, 출장 갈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실적을 내야 하는 부담감이 들어오기도 하고요. 내 능력을 점검받고 테스트받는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정적인 면에서는 끌리는 이성운이 생길 수도 있고요. 어떤 남자가 나에게 대시를 해오기도 합니다. 여자는 자식 문제, 남자친구의 문제나 남편에게 신경 쓸 일이나 내조해 줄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거래처나 손님, 상사 등의 요구가 많아집니다. 내 임무를 충실히 해나가고 그동안 안일하게 했던 일이나 미뤄왔던 일들을 급하게 수습하고 처리해 나가야 되는 시간입니다. 편안한 공간에서 정신적으로 안정되고 싶기 때문에 직주 이동을 하고 싶고 위안이 되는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명예나 체면 때문에 무리수를 두거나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서 편협된 사고를 할 수 있으니 성급하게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청하고 조언을 구하면서 인내를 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원하는 바 성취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을목일간 여러분 모두 가정에 편안하시고 원하는 바 뜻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병화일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심리적으로 마음이 들뜹니다. 어쩌면 도피 심리가 생기기도 하고요. 골치 아픈 생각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 낙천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만의 즐거운 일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유흥을 하기도 하고 여가나 취미활동을 즐기기도 합니다. 선택의 갈등이 있었던 사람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게 되고 실행에 옮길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싶었던 물건을 쇼핑할 수 있고요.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생각이 치중되기도 합니다. 상대방에게 베풀고 챙겨줄 일이 생기고 마음을 쓰게 됩니다. 대외적인 일이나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한 부분에 실수나 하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동업자, 경쟁자의 기운이 약해지고 금전의 지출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투자와 후원 양성, 다른 사람들을 지도하는 일, 자식에게 신경 쓸 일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준비를 잘 하셔서 이천이십이 년에 좋은 시작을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정화일간 임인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내가 신경 쓰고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내 역할과 임무가 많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추진하게 되고 확장하게 됩니다. 반복적인 일에 전념하게 되고 너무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마시고 생산성과 효율성을 고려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치성 소비를 하게 되고 재물 욕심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투기, 재테크에 관심이 강해집니다. 과중과로로 건강이 안 좋을 수 있으니 관리가 필요합니다. 컨디션 조절을 잘하셔서 휴식 시간을 즐기거나 건강에 좋은 운동이나 식습관을 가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일에 전념하고 확장하기보다 내실을 기하고 자기 개발에 힘쓴다면 앞으로의 하고자 하는 일에 기반이 조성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정화일간 모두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요. 뜻하는 바 성취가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무토일간 임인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주변의 능력자와의 동업, 협업으로 좋은 기회를 누립니다. 투자나 이자소득, 문서계약, 부동산 취득 등 여러가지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을 돕고 서비스해줄 일들이 있습니다. 중개, 중재, 컨설팅, 상담, 업무 대행 등 여러가지 신경 써줄 일들이 생깁니다.
계획 없이 즉흥적인 일을 추진해서 실수로 인해 금전 지출이 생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충동 구매를 하거나 연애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하고 있던 일에서 새로운 진로를 추구하거나 새로운 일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하고 싶었던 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추진할 수 있고 취업을 하거나 개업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학생은 공부보다 유흥, 사교, 사람들과 어울려 취미활동을 한다든지 예술활동에 관심이 많이 높아집니다. 무토일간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뜻하는 바 많은 성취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기토일간 임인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고 노력의 결실이 보입니다. 원하는 바 성취가 가능하고 의식적의 확장, 하고 있는 일의 확장이 일어납니다. 자신이 가지고 싶은 물건을 소유하게 되고 사업자는 생산 설비를 장만하게 되고 비용 지출이 일어납니다. 자신의 건강과 가족의 건강을 돌볼 수 있습니다. 방해물이나 장애물의 기운이 약해지면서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필요한 부분을 돕고 챙겨주는 일로 보상받는 일이 생깁니다. 시대에 맞는 트렌드와 유행 상품을 찾아서 새로운 기획 구상과 아이디어로 수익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기토일간 여러분, 올해는 보다 업그레이드 되고 행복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경금일간 임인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주변의 능력자의 도움과 협업으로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보다 큰 수익과 업그레이드 되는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조건 없이 끌리는 사람의 인연이 들어올 수 있고 이성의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추진해온 일들의 마무리와 재정비가 일어납니다. 내 위치에서의 안정된 기반이 조성이 되고 새로운 출발을 위한 기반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인맥 관리를 잘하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이끌어낼 수 있고 나를 이끌어주는 사람들의 혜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문서의 계약이나 부동산 취득, 이권에 관련된 일들은 무난히 안정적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무리하지 않, 않는다면 그동안의 노력의 결실이 보일 수 있습니다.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하는 바 많은 성취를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신금일간 임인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내 뜻과 맞는 사람들과 교류와 협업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알던 지인들과의 만남, 그들의 도움으로 원하는 바 추진되고 성취될 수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독식할 수 없으니 함께 협동하고 서로 나눠야 됩니다. 주변 사람들을 베풀고 챙겨줘야 될 일이 생길 수 있고 가족이나 동료, 남자친구, 여자친구, 연인관계에서도 내가 챙겨주고 돌봐야 될 일들이 생깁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나 방해하던 일, 장애물의 기운이 사라지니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의 평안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임수일간 임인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주변 사람의 도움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이 들어올 수 있고요. 이성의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미래를 위한 준비와 투자를 하게 되고 계획을 구상하고 전략을 구체적으로 짜게 됩니다. 현재 상황에 있어서 자기 개발과 자기 개선할 일, 보완할 일들을 하게 됩니다. 학습이나 자격증 시험 준비, 학위 등을 준비하는 그런 시기로 아주 좋습니다. 문서의 계약이나 이권에 관한 일, 등기 등록하는 일, 허가나 심의 등에 관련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의 확장보다 현재의 상황에 맞는 일에 내실을 다지고 지나온 하자나 실수를 토대로 다시는 실수가 없도록 꼼꼼하게 점검하는 시기가 좋습니다.
묵묵히 전문성과 신뢰를 쌓아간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임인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뜻하는 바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계수일간 임인년 일월 운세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돕고 보살펴 줄 일이 있습니다. 지난날의 과실을 돌아보고 점검할 일, 개선하고 보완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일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중압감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일적으로 과중과로의 업무가 들어오기도 하고 주변의 구설수와 시비수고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건강이 나쁜 사람들은 질병에 시달릴 수 있고 수술수가 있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힘쓰셔야 됩니다. 사람들과 갈등, 다툼이 생기더라도 양보하고 겸손하게 내 임무에 충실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내 이득을 챙기려고 욕심을 내면 장고 끝에 악수를 둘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덕을 베푼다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후에 큰 보상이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임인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 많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해주신 분들은 제게 사랑이고 희망입니다. 늘 소혜가 응원할게요.